오이 10개. 아, 좀 많이 산 것 같아. <laughs> 이거 많은 것 같아.
10개보다 더 많아.
빼야지.
집에 있는 것까지 다 넣었어.
어쩐지. 아, 쫄았어요. <laughs> 지금 오늘 이게 무슨 김장 하나 지금 순간적으로 바짝 쫄았습니다. 어떻게 절이면 될까요?
그 굵은 소금 치면 안 돼?
아, 약 쳐요?
치는 거 아니야?
뭘 쳐?
아니, 이렇게 이렇게.
뭘 쳐? 이렇게 뭘 쳐요?
<laughs> 어?
<laughs> 뭘 쳐요? 뭘?
이거 언제 넣나요?
아, 몇 개만 넣을 거고요. 그 나머지는 지훈 학생이 이제 나머지는 이제 넣으시면 되고요.
<gasps> 하,
좋죠? 안녕하세요. 오늘 식탁입니다. 이제 김장 김치가 이제 슬슬 지겹기도 하고 심지어 똑 떨어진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냥 대충 무나 오이 몇 개 사가지고 대충 김치 만들면 되는 건데 뭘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안 돼요? 그냥 대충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 자, 그럼 오이소박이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이 10개. 아, 좀 많이 산 것 같아. <laughs> 이거 많은 것 같아.
10개보다 더 많아.
빼야지.
집에 있는 것까지 다 넣었어.
어쩐지. 오늘 이게 무슨 김장 하나 지금 순간적으로 바짝 쫄았습니다.
아니, 오이소박이 맛있어서 많이 해. 많이 해놔.
아, 해놓으라고?
응.
나보고?
나 먹으려고.
아.
왜 빼?
어?
이것만 하게?
그냥 먹으면 되지. 너 오이 왜 샀어, 그러면?
오이소박이 많이 하라고. <laughs>
아. 자, 오이 저 12개 했는데, 예, 다른 우리 누님 형님들은 오이 10개만 하세요. 먼저 이 오이는 백오이, 청오이, 가시오이 뭐 이런 거 상관없어요. 상관없지만은 뭐 지금 보니 마트 가니까는 백오이가 제일 저렴해가지고 백오이 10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오이를 이제 재단해야겠죠? 자, 보통 이 오이를 재단하실 때 이게 앞뒤 꽁지 자르고 3등분을 하던 4등분을 하던 이렇게 하시는데, 보통 여기다 칼집을 넣어주잖아요. 칼집을. 보통 이렇게 십자로들 많이 넣으세요. 칼집을 십자로. 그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좀 먹기가 말 그대로 조금 지랄 맞아요. 왜냐면 여기를 이렇게 아그작 물면은 이게 우수수하고 떨어져 버리고, 여기서부터 들어가면은 너무 크잖아요. 이거를 찢다가 튕겨서 양념 범벅이 되기도 하고 되게 불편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십자로 하지 마시고, 방법 있죠.
방법이 있어?
당연히 있어요. 앞으로 한번 이렇게 넣고 뒤집어 가지고 뒤집어서 반대로 십자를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반대로?
그래서 양념을 이쪽으로 넣고 또 이쪽으로 넣고. 자, 보세요. 이거를 얘는 여기다가만 이렇게 쑤셔 넣으니까는 넣을 때도 힘들어요. 아무한 절여놨다 해도 넣을 때도 안쪽까지 잘 안 들어간다고. 그리고 이쪽은 두껍기 때문에 양념이 잘 배이질 않아요. 하지만 얘는 이쪽으로 한번 넣으면은 이쪽이 잘 안 배이잖아요. 양념이. 뒤집어서 여기다 다시 이렇게 넣으면 되거든. 아주 골고루 양념이 벨 수가 있는 거고, 먹을 때도 이거 그냥 젓가락 넣고 반을 짝짝 해서 드셔도 되고, 이게 훨씬 편하다는 거.
그게 끝이야?
끝이에요. 역시 앞으로 한번 이렇게 넣고 뒤집어서 반대로 이렇게 넣고, 이렇게 별거 없죠? 이거 못하는 사람 없을 거야. 그리고 십자를 넣으면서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보면은 이거 여기 잘리지 말라고 여기다 뭐 받쳐놓고서 이게 넣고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지 좀 마시라고. 이걸 이렇게 하면서 자르면서 이거 불안해가지고 끝까지 잘릴까봐 이렇게 하는데, 적당히 여기 자르고 뒤집어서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이 정도로 잘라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런 식으로 쉽죠?
쉽네. 쉬워.
이렇게 다 해주시면 돼요. 이거 내가 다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오이소박이 양 꽤 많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다 다듬었어요. 다 다듬었고 이제 이 오이 소박이를 이제 절여줘야겠죠. 제가 김치 절일 때, 특히 오이 절일 때 말이에요. 이거 벌려가지고 이거 오이 이 안쪽까지 잘 절여야 된다고 이거 부러지면 안 돼요 하면서 여기다 소금 이러고 넣어. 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그런 만세가 하는 행동을 하면 안 돼요. 그거는 이제 만세나 하는 짓이고, 우리 휴먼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이거 물러진다고 소금물 끓여서 이렇게 부어주면 아삭하고 안 물러진다고 하시는데, 저도 예전에 그렇게 했어요. 예, 예전에 그렇게 했는데 큰 차이 없어요. 그냥 하는 거랑 큰 차이 없다고요. 그냥 해도 됩니다. 근데 좀 궁금한 게 있어요. 도대체 이 오이소박이를 얼마나 오랫동안 두고 드시려고 그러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 2년 3년 묵힌 묵은지로 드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금방 먹는 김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오이소박이인데, 그게 물르면 얼마나 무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이 휴먼들한테 이 방식을 권해드립니다. 뭔지 아시죠? 지훈 학생, 어떻게 절이면 될까요?
그 굵은 소금 치면 안 돼?
아, 약 쳐요?
치는 거 아니야?
뭘 쳐?
아니, 이렇게, 이렇게.
뭘 쳐요? 이렇게 뭘 쳐요? <laughs> 뭘 쳐요? 뭘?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자면 물간법, 물에다가 소금을 타가지고 그 물을 여기다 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물속에 잠기게 되면 안쪽이건 바깥쪽이건 골고루 똑같은 양의 소금이 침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냥 소금을 이렇게 쳐대고 여기다 막 예 이러고 넣으면은 잘 들어갔으면 여기도 잘 절여질 거고, 안 들어간 데는 안 묻거나 안 들어간 데는 잘 안 절여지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것보다 소금에다가 물을 타가지고 그거를 희석을 해서 절여주면 됩니다. 보통 물간법 비율 1대 10이에요. 1대 10. 1대 10인데 우리 코리안들 성격이 급하니까 1대 8 비율로 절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이컵으로 절여주면 되고요. 요 정도 양이면은 먼저 굵은 소금 종이컵으로 하나 수북히 해주세요. 꽉꽉. 그래서 이렇게 믹서기를 준비해 가지고 여기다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물 몇 개라고 그랬죠?
8개.
빙고! 물 8개 넣어줍니다. 하나, 둘, 여덟. 지훈 학생, 왜 내가 이 믹서기에다 이 소금물이랑 이런 거 넣었을 것 같아요?
가려고?
빙고! 이거 젓지 마세요. 막 이러고 젓고 계시는 분들 없죠? 예, 그런 짓 하지 마시고 이렇게 믹서기를 이용해 가지고 갈아줍니다. 잘 섞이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잘 섞였죠? 자, 이렇게 해주고 잘 갈아준 요거는 이 소금물, 요거라고 하면 안 되지. 잘 부어주세요. 싹 다. 이 정도면은 딱 적당할 거예요. 조금 잘 안 잠기는 쪽들, 요런 거는 잘 잠기게, 물속에 잘 잠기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사이사이에. 그래도 이제 위에 떠 있는 거, 이런 거는 조금 있다가 위아래를 한 번씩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기 뉴슈가 저기 뭐야, 한 스푼으로 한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뭐 나는 집에 뉴슈가 없다 뭐 이러신 분들 계시는데, 뉴슈가 없으면 설탕 한 두세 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절인 오이는 뒤쪽으로 빼주시고요. 잘 절여질 거예요, 이렇게 냅두면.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오이 소박이는 끝난 거예요. 다 끝. 다 끝이에요, 끝.
인제 절여놓고 뭘 끝이야?
자, 이제 양념 해야겠죠. 양념. 지금 믹서기 썼으니까는 요 믹서기로 양념까지 깔끔하게 해주실 거예요. 오늘 오이소박이 양념 비율 1대 1대 0.5. 별거 없죠?
네.
간단하죠? 김치라고 내가 뭐 특별하고 뭐 다를 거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김치도 똑같이 비율이고, 그거보다 더 무슨 뭐 더 심한 거 뭐야? 반찬도 비율이고 국도 비율, 찌개도 비율, 다 비율, 다 비율. 예, 그 비율만 잡고 가면은 아무런 문제 없다라는 거. 그냥 저만 믿고 쭉 따라가시면 돼요. 자, 먼저 1대 1대 0.5에서 1 뭘까요, 지훈 학생?
새우젓!
새우젓.
<laughs>
자, 이 새우젓 이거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뭐 오젓이냐, 육젓이냐, 추젓이냐, 무슨 뭐 젓갈 종류 엄청 많아요. 이 새우젓도 다 상관없어요. 다. 그런 얘기했죠. 그 잔잔바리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라고.
그 새우젓 이름이에요, 그게?
새우젓 이름 엄청 많아요.
뭐가 이렇게 많아?
종류가 엄청 많아. 근데 뭐 이거는 이때 써야 되고 이때, 그러니까 담그는 계절에 따라 그런 건데, 저는 이게 뭔지 알고 싶지도 않고요.
그럼 이건 뭔데?
그거에 대해서 말하기도 싫어요. 그런 거 관심 없어요, 저는. 맛있게 만드는 방법과 맛있게 만드는 비율만 생각하시고, 그 실대기 없는 거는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새우젓이야, 저는?
네, 새우젓.
쟤는? 새우젓.
예, 그냥 마트에서 파는 새우젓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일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넘쳐 흘러?
새우젓 <laughs> 종이컵으로 수북히 하나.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수북히 하나. 자, 새우젓 또 그런 분들 계시죠? 새우젓이 국물만 넣어야 되나요? 새우만 넣어야 되나요? 뭐 둘 다 섞여도 상관없나요? 네, 아무렇게도 상관없어요. 아무렇게도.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약속 말씀드리지만. 자, 그 다음 일 뭘까요, 지훈 학생?
까나리 액젓.
빙고! 까나리 액젓 하나 쫙 넣어주세요.
1.
자, 그 다음 0.5 뭘까요?
고춧가루. 고춧가루?
김치는 제가 고춧가루가 맛이 나나요? 음식은 짠맛, 신맛, 단맛의 비율, 단맛의 밸런스라고 했죠. 지금 짠, 빙고, 설탕이죠.
설탕?
김치에는 신맛을 넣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없어요?
시니까 몰라.
아니 뭐 비슷하게 얘기한 건데 머릿속에서 생각나는데 이게 말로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이게 원래 유인원들이 좀 그런 경향이 있긴 한데, 김치는 익으면은 시간이 지나면 신맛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겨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에 반대되는 밸런스상에 신맛만 특출나게 이렇게 나오면 안 되잖아요. 김치가 작년 묵은지라고 하는데 도무지 셔서 못 먹는 김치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김치들이 만들어진 신맛에 반대되는 단맛을 추가 안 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김치는 원래 아무리 씻고 물러질 때까지 익어도 맛있는 게 김치예요. 근데 그 밸런스, 단맛의 밸런스를 만들어주질 않았으니까 나중에 생길 이 익었을 때 발생하는 이 신맛에 대한 그거에 대응하는 단맛을 넣어주지 않았으니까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다가 설탕 넣어주는 거예요. 설탕 저는 좀 개인적으로 솔직히 한 컵, 종이컵 한 컵 넣고 싶은데 우리 누님 형님들 놀랄까봐, 밤에 자다가 가위 눌리실까봐 0.5 상관없습니다.
0.5 아니야? 황설탕은 안 돼?
황설탕 넣어도 되고요, 백설탕 넣어도 되고요. 흑설탕은 좀 그렇죠. 아무래도 색깔이 시커멓게 될 테니까. 자, 이제 여기에 우리가 좀 부족한 10% 20% 부족한 거 채워줘야겠죠? 먼저 여기도 써있네. 시크릿 마법가루. 마법가루, 이게 마법가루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마법가루 한 스푼 깎아서 미원 한 스푼 넣어줍니다. 깎았다고 해놓고 저는 수북히 넣습니다. 자, 그 다음 간마늘. 간마늘 두 스푼 수북히 넣어주세요. 두 스푼.
그 다음 후추!
후추?
후추 약간 넣어줍니다. 후추 뭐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김치를 할 때 후추 같은 거 넣어주면은 뭐 느껴지지는 않아요. 그냥 뭐 예민한 분들만 느껴지실 텐데 특유의 싸한 맛, 시원한 맛을 좀 내줘요. 그래서 그 전라도라든가 경상도 쪽 이 아래쪽 지방에 가면은 뭐 산초라든가 방아 같은 거 김치 할 때 넣으시는 분들 많아요. 그쪽 지방 가면 많은데 그거는 솔직히 너무 호불호가 좀 심하고 후추 약간 정도 넣어주시면은 약간 좀 그런 느낌을 살짝 넣을 수 있으니까는. 그래서 이런 거 갖고 또 뭐 비법입니다 하고 뭐 이럴 텐데 비법 아니에요. 이런 거 비법 아니고 그냥 개취 개인적인 취향으로 후추 조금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풀 써야겠죠. 풀. 주연 학생 풀 준비했나요?
밥 한 공기 준비하라며.
맞아요. 쓸데없이 이렇게 적은 양 하는데 또 언제 풀 쓰고 이러고 있어. 공깃밥 그냥 찬밥, 더운 밥 상관없어요. 그냥 한 공기 정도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이러면 양념은 다 끝난 거예요. 양념 다 끝났는데 과일은 배와 양파 이게 두 가지만 들어가시면 돼요. 딴 거 쓸데없는 거 전혀 필요 없고요. 먼저 배 이거 깨끗이 닦은 거예요. 안 닦았어?
안 닦았어. 닦아 빨리.
자, 배 4분의 1개, 배 4분의 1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배 안에 요 씨앗 이렇게 파서 버려주시고요. 저번에 한식 드레싱, 오리엔탈 드레싱 할 때 제가 사과씨를 넣었거든요. 사과씨 넣으면 그 독인데 그거 왜 넣냐고 아니 난리가 났어, 난리가. 지겨워 죽겠어. 지금까지도 댓글이 달려가지고. 씨는 제가 꼭 버리겠습니다. 네. 씨가 독성이 있는 거 알긴 아는데요. 자, 말씀드릴게요. 사과씨를 먹어서 생명에 지장이 생길 정도로 먹으려면요, 사과 100개의 씨앗을 다 긁어가지고 사과 100개의 씨앗을 이런 데다 이만큼 모은 다음에 그걸 한 번에 털어 드시면은 생명에 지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한두 개 정도는 상관없는데 한두 개 정도여도 예, 뭐 몸에 안 좋다니까 가급적 안 먹는 게 좋겠죠. 배 이거 배 4분의 1개 잘 갈리게 이렇게 다이스 해가지고 이것도 믹서에 넣어주세요. 양파 반 개 사용해줍니다. 반 개. 양파도 역시 다이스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야지 잘 갈리겠죠. 또 요 믹서에다가 넣어주세요. 다 됐어요. 이제 다 됐어. 요거 이제 깔끔하게 갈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갈아줍니다. 자, 이렇게 갈아준 양념은 이 볼에다가 싹 부어주세요. 예, 아주 곱고 깔끔하게 싹 갈렸죠. 자, 이렇게 해서 양념할 수는 없겠죠. 우리가 좀 고춧가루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김치가 빨간 거니까. 여기에 굵은 고춧가루 종이컵으로 두 컵 넣어줍니다. 종이컵으로 굵은 고춧가루 하나, 두 컵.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 1컵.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고운 고춧가루와 굵은 고춧가루를 따로 넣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지훈 학생?
그건 솔직히 기억 안 나.
안 나요. 아, 굵은 고춧가루 말씀드렸잖아요.
전혀 모르겠어.
양념이 이 재료에 잘 묻게, 뭐 그렇게도 보일 수도 있어.
보이게? 모르겠까?
잘 보이게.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는 이 양념의 농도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걸쭉해지게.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다 된 거예요. 요거는 휘퍼나 이런 걸로 잘 섞어 주시면 돼요. 밥이 이렇게 곱게 갈게 다 해가지고 이렇게 양념을 잘 섞어 주신 다음에 요것만 가지고 그냥 이거를 오이에다가 속에다가 잘 넣어도 오이 소배기가 만들어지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전혀 지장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오이 소배기에 또 부추가 빠지면 좀 아쉽겠죠? 부추가 좀 들어가는 게 좋아요. 자, 부추는 이 정도, 제가 이렇게 잡았을 때 한 이 정도 한 움큼 나오거든요. 이거보다 조금 더 들어가도 상관없고 덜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보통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부추를 보통 잘라서 넣어주시는데 보통 부추를 이렇게 길게 길게 잘라가지고 손가락 한 마디 두 마디 정도 사이즈로 잘라가지고 양념을 해주시는데, 길면은 넣기도 불편하고, 그리고 넣은 다음에 이거 드시는 분들도 먹다 보면 옆에 부추 삐죽삐죽삐죽 해서 막 얼굴에 막 묻히고 막 범벅을 쳐요.
짧아야지 더 넣기가 편하지.
그렇지, 짧아야지 넣기가 편하다고.
음.
부추를 최대한 잘게 이렇게 쳐주세요. 잘게.
그 정도로?
예, 이게 좀 거북하신 분들은 그냥 조금 크게 썰으셔도 돼요. 근데 최대한 좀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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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주시면 더 편해요. 자, 이렇게 곱게 잘라준 부추는 양념에다가 그대로 다 투하해 주세요. 투하. 자, 이 부추를 넣어주시고 양념을 잘 섞어줍니다. 잘 골고루 안에 있는 양념들이 다 잘 섞이게. 자, 이렇게 묻혀주시면 되고요. 부추를 여기서 좀 더 넣으실 분들은 더 넣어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뒤에서 준비하고 있는 이 오이 지금 한 30분 정도 절여줬는데 얼추 절여졌어요. 절이는 것만 제대로 절여줘도 나중에 그 오이 소배기가 물러지는 걸 최소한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오이는 이렇게 중간중간에 위아래를 한 번씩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잘 절여졌어요. 지금 보니까는 이 정도면 충분히 잘 됐고, 요거는 깨끗한 물에 한 두세 번 정도 헹궈 주세요.
이거를?
헹궈줘야지. 짠기가 있으니까는. 그래서 이렇게 체에다가, 그런 다음에 체에다가 이렇게 받쳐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물기가 좀 빠지게 조금 기다려 주셔도 되고, 기다리는 거 귀찮으시면 요거 한번 이렇게 잡아가지고 꾹 누르면 <laughs> 이게 물기 톡톡 떨어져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물기 이렇게 좀 털어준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양념을 이 오이 속에다가 싹싹 넣어주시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이거 언제 넣나요?
아, 몇 개만 넣을 거고요. 그 나머지는 지훈 학생이 이제 나머지는 이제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썸네일용으로 한 몇 개만 넣고 이제 끝낼 거예요.
하.
좋죠? 별거 없어요. 그냥 여기다가 이쪽 한쪽 면으로 양념 많이 넣을 필요 없어. 한번 넣고서 꾹 한번 눌러주고, 그럼 안에서 짜지죠? 또 여기에도 양념 요 정도 딱 넣어줘. 그리고 한번 꾹 눌러주고, 그럼 밖으로 알아서 기어 나와요. 필요한 만큼. 자, 요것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살짝 눌러주시고, 요 정도로 겉에 이렇게 닦아주시고.
근데 양념 많이 남을 것 같은데요?
이 양념이, 예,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많이 남으면은 이거 남는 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쪽파 같은 거 사셔가지고 굳이 파김치, 쪽파김치, 그럼요.
아, 파김치? 이거 파김치 양념이야?
파김치 쓰셔도 돼요. 굳이 그걸 뭐 절이고 이럴 필요도 없는데, 굳이 절이고 싶다면은 그 대가리 뿌리 쪽 부분만 소금물, 지금 만든 이 소금물에다가 이 꽃꽂이 하듯이 이렇게 세워가지고 넣고서 한 5분 10분 되게 금방 조금만 절이면 돼요.
어, 오,
그 정도 절여서 물로 한번 싹 헹군 다음에 이게 양념에 버무려 주셔도 되고, 이걸로 깍두기 같은 거 이런 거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파김치 만들어야 되겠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부추를 크게 썰으실 분들은 크게 그냥 썰으셔도 되고, 부추를 좀 짧게 썰으실 분들은 저처럼 짧게 하시면 되는 거고.
짧게가 다. 보니까.
그러니까 짧게가 낫다고. 넣기도 편하고 먹기도 편하고.
짧게 할 것 같아, 사람들도.
그리고 이 부추는 저처럼 지금 조금 넣지 마시고 좀 넉넉히 넣으세요. 넉넉히. 부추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으니까는 부추 많이 넣으시면 돼요.
헉, 부추 많은데.
부추 많으면은 이거 남는 양념으로 부추는 그냥 버무리기만 해. 잘라서. 그럼 그게 부추김치야.
아니야, 부추김치는 싫어. 이건 해놓고 며칠 있다 뭐 익으면 먹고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아?
아, 이거? 아, 그냥 바로 드실 분들은 바로 드시고.
그냥 먹어도 돼?
원래 그냥 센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 그러면 그냥 드시고, 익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글쎄 이거 실온에다가 하루만 놔두고 다음 하루나 이틀 정도 놔뒀다가 냉장고 넣으면 바로 끝나지. 요즘 같은 날씨엔. 그러면 충분해요. 자, 근데 갈 때 가더라도 썸네일 찍을 때 찍어도 간을 한번 봐봐야겠죠? 근데 지금 먹으면 조금 짭짜름해요. 왜냐면 지금은 약간 조금 짭짜름하나 이렇게 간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거를 오이에다가 넣고 이거를 놔두면은 오이와 이 양념이 이제 희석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약간 간간 하나 이렇게 양념을 해주신 게 좋아요. 특히 이 오이처럼 물이 많은 애들은. 좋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어렵나요, 지은 학생?
아니요.
쉽죠?
네.
별거 아니에요. 자꾸 사람이 음식과 김치를 좀 구분해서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너네 집 김치에 그러면 힘들겠다 김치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우리가 오뎅볶음, 멸치볶음 하듯이 김치도 똑같이 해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오이소박이를 준비하고 양념하고 뭐 하는데 50분 정도 걸렸네요. 물론 이제 편집을 해서 10분으로 이렇게 저는 줄이긴 하지만은 집에서 음식 하는데 50분 안에 오이소박이 하고 뭐하고 다 정리하고 끝나면은 이게 어려운 건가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누님 형님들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후!
끝났다.
끝났다. 만세 넌 왜 와?
난 또 저걸 집어 넣어야 되겠네.